지금 대한민국에.
그러니까 공수처에 법무법인 인월 출신들이 다 많이 가 있는 거예요. 법무법인 인월이 그러니까 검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법인들이 몇 개 있어요.
인월.
그게 법무법인 단박, 법무법인 뭐 다전, 법무법인 인월 이런 건데 거기 있던 사람들이 사실은 공수처에 다 많이 들어가 있고 특히 송창진 부장 같은 사람이 공수처에서 처장 대행도 하고 차장 대행도 지금 하고
네. 네. 어머나.
그게 도이치모터스 할 때 그
있는 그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이종호
네.
변호사였던.
그러니까 법무법인 인월의 변호사가 5명인데 그 5명이 전부 다 이종호의 그 변호인으로 이름을 다 올렸었었고 그중에 심태민이라고 하는 변호사 지금 이제 공수처에 검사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실질적으로 2021년도에
그래, 인월에.
네.
6번인가를 피신조사 받을 때 같이 들어가서 했던 사람이고 거기에다가 그거 플러스 윤석열 대통령하고 같이 그 특수부에서도 있었었고 이런저런 이런 되게 많이 했던 또 검사 출신 변호사가
<gasps>
음.
변호사였다가 다시 이제 검사 들어간 사람이 또 여기 공수처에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때 이 공익제보자가 녹취록 들고 가가지고 다 풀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이제 이 이종호 씨 변호를 맡았던 사람들이었다.
아. 음. 그니까 이거 너무
음.
자기는 그것도 모르고 다 보내줬다.
닭살돋아요.
막 되게 열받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공수처를 믿고 공수처가 수사하고 있지 않느냐 채해병에 대해서. 그래서 특검법을 안 받는 명분인데 다 심어놨었네.
그래. 다 그런 윤석열하고 함께 있었던 검사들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아니 어떻게 공수처에
함께 그 밑에 그,
다 라인들이 다 있어요.
멤버를 이렇게 구성할 수가 있어요?
예.
공수처인데?
아니 그렇게 미리 미리 그런 라인을 짜놓은 건가?
이게 가능해?
그 1기, 2기가 있어요.
네.
공수처 검사들이 1기 검사들이 있고 2기 검사들이 있어요.
네.
공수처 1기 검사들은 그 라인들이 사실은 아니었는데 그 1기 검사들은 지금 다 나가버렸고 거기에 나와 있는 이제 김성규 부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되게 또 대통령 친한 사람이거든요.
음.
그런 사람들은 처음에 공수처에 원래 이력서 몇 번 냈는데 안 됐었어.
네, 검증 안 돼야지.
그러다가 나중에 다 됐어. 그래갖고 이제 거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예, 그런데 거기 지금 현재 남아있는 분들이 대부분이 또 공수처에서 이 대통령하고 좀 친하고 인연이 많이 있었던 사람들이 라인들이 다
음.
아, 방금
들어왔다는 거죠.
아.
네.
어떤 언론에도 공개한 데는 특종 하나 막 저한테
네, 네, 주세요.
중요해요,
도착했어. 막
네.
중요해요.
맞아.
도착했어.
예.
네.
내일 이거 언론에 어디까지 이거 기자들이 쫓아올지 모르겠는데 임성근이
네. 예.
임성근.
지난번 입법 청문회에 출석했을 때 고석 변호사를 아느냐는 질문을 받았어.
음.
그게 뭐예요?
아느냐?
고석 변호사를 아냐고?
고석은 윤석열 대통령 사법연수원 동기이자
네.
아, 그래, 그래.
이번에 용인수지에
기억나요.
공천 받아서 나갔었죠.
출마했다가 부승찬한테 500표 차이로 패배한
아, 진 사람이에요?
음,
사람이고
네.
음.
윤석열의 최측근이에요.
음.
아, 네.
그랬는데 우리가 그때 그 저기 법사위원들하고 회의할 때도 그랬고 그 8월 1일 날 임성근이 반가 휴가를 냈는데
네.
음.
경기도에 법조인을 만나러 갔다 그래가지고 고석 아니냐.
아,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리고 이 고석이 이종섭하고 통화를 하고 국방부 검찰단에 영향력을 발휘했단
음.
그래서 항명죄로 만들어버린 사람이잖아요.
말이에요. 그런데 임성근 통화 기록에 여기 수상한 기록이 아까 점심 때 하나 있어서
예.
네네네.
분석을 하는데 뒷자리에 8485라는 번호가 있는데 이게 누군지 확인이 안 됐다가
네. 네.
음.
방금 전에 확인이 됐는데
네.
고석이다.
고석 변호사였어요.
<gasps> 연결이 다
아.
그래가지고 거기 저기 용인 수지에 갔던
맞네.
야.
거예요. 뭐 풍덕천 내천동인가 뭐 있어.
우리 동네네, 용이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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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거기 가가지고 지금 보니까 번호가 거기서
음. 음.
<gasps> 고석 변호사.
이제 뭐 도착했습니다 하고 전화를 했겠죠.
아하.
그래서 저기 한 15분 내외로 추정되는 만남이 있는데
네.
음.
이 당사자가 고석으로 방금 확인됐습니다.
와, 이거
그러니까
와.
어떡해.
내일은 저기 뭐냐 국회 위증한 증거가 여기 딱.
그렇네.
그러니까
처벌 받아야 돼.
모른다 그랬는데.
네.
아.
여기 고석은 윤 대통령하고 직통 라인이거든요.
음흠.
자, 여기서 이제 벌써부터 이제 진실이
음. 음.
통날.
밝혀져요. 이게 그동안에 거짓의 아성이 하나씩 무너지는 거예요.
밝혀지네. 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입니다.
음.
이거 지금 저 속보 아주 최초 공개야, 이거.
아, 다행입니다.
아.
의원님하고 지금 얘기하면서 <laughs> 전화를 막 보시고 막 이런 게. 예, 우리 프로가 또 보시는 여러분들이 복이 있으세요.
아주
어.
최초,
최첨단이라니까.
아, 이 정도면은 탄핵 사유가 차고도 넘치죠.
특종, 특종.
이게 증거들이 이렇게 많은데 공수처를 어떻게 민주당에서 발의해가지고 다시 멤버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고양이한테 생선을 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지금 조사를 안 하는데.
아, 믿을 놈이 하나도 없어요. 인권이 썩었지, 권익이 썩었지, 그나마 공수처가 하겠지 하고 갔더니 거기마저.
거기에.
그니까.
그러니까 그 제보자가 얼마나 그 모멸감을 느꼈겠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죽하면 이제 신상 까버린 게 이런 게 이런 거.
그러니까. 그렇지. 아니, 근데 그 제보자 김규현 씨가 권성동 때문에 뭐 그런 이야기 하셨잖아요.
아, 그거는 그건 뭐냐면은 권성동 의원이 음모설을 제기하잖아요.
그건 뭐예요?
자꾸 민주당하고
그렇지, 그렇지.
메신저 공격하면서.
유착관계. 그러면서 뭐 하는데 민주당하고 유착한 적이 없이 그 제보자는 작년 9월에 저한테 제보를 했거든요.
음.
네.
그때 카톡방 얘기를 했어요.
음.
저도 10개월간 갖고 있던 거예요.
네. 세상에.
음.
제보자 그 상황을 보면서 하자고. 그러면은 저하고 접촉했으면 이게 정의당하고 유착이지 왜 민주당하고 유착이야?
<laughs>
정의당, 네.
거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 김규현 변호사가 저번에 공천 받으려고 이제 국회에 나오려고 했었던 게 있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 민주당 사람들하고 연결해서 이거 하려고 그랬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고,
네.
그러니까.
이 변호사 얘기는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이 사건을 알리기 위해서 내가 일부러 더 나간 것이다. 뭐 또 이렇게 좀 서로 주장하면서 얘기가 좀 엇갈리는 거죠.
아니 근데 그건 제가 잘 알아요. 이 모든 과정을 함께 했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저 이외에는 아무한테도 알리질 않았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박정원 대령 변호인들이 최근까지 모르고 있던 건입니다.
아. 아, 그 정도로.
거기서도 공유가 안 됐어.
얘기 안 했다며.
거기서도. 그러니까 거기 박정원 대령 변호인은 가끔 내가 해병대 예비역에 로비 조직이 있다. 난 사실 이종을 얘기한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여기가 로비 라인으로 의심되는데 김건희하고 연결돼 있을 수 있다.
음.
얼마 있으면 이게 김건희 게이트로 바뀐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거기 김정민 변호사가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 아는 거 털어놓으라고.
아, 네.
왜 자백을 안 하냐고.
음.
아, 네.
근데 그거는 저기 제보자가 한다. 이래가지고 하다가 한 달 전인가? 조금 더 그 전에 그때서야 공유가 됐고, 그렇지.
음.
만약에 이걸 정치적으로 써먹으려면 선거 때 터뜨렸죠.
그렇죠.
그래갖고 민주당에
그렇겠죠.
그렇지.
줘버리지.
그렇네.
그랬으면 지금쯤 공천 받았을 수도 있어요.
음.
그치. 그리고 더 압승액이 200석 훨씬 넘었을 거예요.
음. 맞아. 맞아.
어쨌든 김기현 변호사는 되게 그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이종호 씨가 그동안 잘해줬대요.
나와서 얘기를 하잖아요. 인간적으로 고민이 많았다.
그래서 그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더 이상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이거 밝혀야 된다. 해가지고 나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메신저 공격하면서 이제 자기를 되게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그니까.
어.
국회의원 되려고 하는 사람으로
예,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그 자기가 아주 용기를 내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공수처 갔더니 이게 웬일이야.
몰아버리니까
그러니까 범죄자한테 준
이게 웬일이야.
변호사.
거잖아요.
그것도 저기 진술하고 나와서도
어.
나중에 알았지.
전혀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한 법조인이 제보를 해준 거야.
음.
조사받고 난 뒤 이틀 뒤에 그 조사한 검사가 이종호 변호인이라는 거를 제보해 줘서 알게 돼.
얼마나 머리가 하였을까요? 그때 김기현 변호사가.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뭐
진짜 공수처를 믿었는데 우리는
뭐야.
근데 그걸 담당해준 사람이 송창진이에요. 그 사람이 채병 특검 이거 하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저기다 가서 해라. 이 사람.
아.
거기도 이종호 변호인 같이 검사했고
같이 있었던 거기 이종호 변호사.
너무
그 서울중앙지법에 이상 거기는
그러니까 그분은 이미 다 미리 알고 있었으면서도 모른 척하고 있다가.
그러네.
완전한 윤석열 라인.
아, 너무 무섭네.
그래서 그 사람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수사를 방해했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
음.
아.
공수처에서 뭔가 압색하고 전화번호 같은 거 이제 통신기록 확인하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그걸 못하게 계속 그러고
그렇지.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막다가 이번에 이종호 변호사라는 게 밝혀진 다음에서야 이제는 그 임성근 전화번호도 경찰청에 협조
음.
아.
얻어가지고 풀자, 뭐 통신기록도 확인해보자. 이건 이제 그때부터 이게 좀 조금 풀리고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공수처도 내 라인이야.
말도 안 돼.
어? 그리고 뭐 군도 내가 다 이렇게 지시하면 다 날 따라와. 물론 뭐 최고로 우리나라에서 높은 분이니까 그렇지만 그렇게 해서 다 이렇게 됐는데 내가 과연 여기서 무너질까?
그렇죠. 그렇지.
전혀 그 생각 못 하고 계시겠죠.
아.
예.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런데 한 가지 수정해야 될 게
네, 뭡니까?
네.
고석 변호사인지 이 폰은 거의 확실하지만 근데 마지막
네.
혹시라도.
확인 절차는 남았다네.
예, 예, 예.
아.
예, 마지막 확인, 그렇지.
이게 또 뭐 내가 고발당할까 봐 이게 계속 보내오는구만 이게.
그렇지. 예, 마지막 확인 절차.
아.
네.
그래서 저기 그 지금 이 폰으로
음.
고속 변호사가 핸드폰 번호 까면 되잖아요.
아니 그러는데 그 이상한 답변이 왔어요. 계속 전화하는데 안 받고 그러면서 저기 뭐냐 이상해.
음.
번호는 맞는데
음.
안 받아?
그런데 이 저기 이상하게 <laughs> 보냈어요. 저기 혹시 귀하도 기자?
음.
아, 뭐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문자가 왔네.
아하.
의심하는 거야.
음.
의심하겠죠.
벌써부터 그쪽도 의심하는 거야.
도둑이 다 제발 저리는 거예요.
예. 스팸일 수도 있는데 바로 정체 확인이 없으면 스팸으로 등록 예정. 야, 머리 좋네.
아, 진짜.
아, 받아서 고석이란 말
그럼 바로 보내면 되죠.
음.
끝까지 안 하면서 먼저 전화한 사람을 확인해 보려는 거지.
음.
고석 맞나요?
음.
이렇게 물어보면 되잖아요, 문자로.
음.
아니면 스팸 처리하겠음 이렇게.
그렇지. <laughs> 서로.
그러니까 지금 이 게임이 진행 중에 있단 말이에요.
아, 답답해.
예.
저는 이 공익제보자
답답해하지 마세요. 내일이면 알 수가 있어, 우리.
아, 그래요?
내일 봅시다.
네, 내일 봅시다.
그래서 예, 이게 지금 이 모양은 거의 확실해 보이는데 최종 확인은 안 됐어요.
네. 음.
네.
내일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죠.
근데 그 라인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김건희 여사 밀접하다 이종섭 이 사람은 우린 다 확인했잖아요, 증거로.
네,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보세요.
대통령실과 가깝잖아요.
임성근도 누구한테서 고석을 소개받았겠냐고. 그리고 고석은 윤 대통령 대리인이라고 보면 된다고요.
그래. 음, 음, 음.
VIP하고 이종섭 장관하고도 통화가 되는 사람이에요.
네.
아하.
대박이네.
근데 8월 1일 날, 그러니까 사건 이첩도 하기 전에 먼저 만나고 있었잖아.
이 사람을?
음, 음.
아, 이것도 내일 또 이거 내가 방송에서 이거 해설해 줄 게
이상하네, 진짜.
아, 그러니까.
많네 이게.
저는 김규현 변호사 공익제보자이면서 본인의 신분도 드러냈잖아요.
어,
엄청난 용기와 고민이 필요했기 때문에 전방위적으로 보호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